내가 찾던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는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나보다는 나라를 위하여 이 한 목숨을 바쳐 우리 동지들과 함께 나라를 바로잡는 군사혁명으로 새 시대를 열 것이다.
오늘을 살아 내일을 번다. 내일을 벌어 미래를 산다.
독일 연방공화국 뢰브케 대통령의 초청을 받은 박정희 대통령은 12월 6일 가두에 늘어선 시민들의 열광적인 환송을 받으며 궁정만리 독일 방문의 장도에 올랐습니다. 우리나라와 독일 사이에는 1883년 11월 26일 처음으로 통상조약이 맺어졌고 다음 해에 독일 제국은 서울에 총영사관을 설치했는데 그 후 독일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우리나라에 정치적 영향을 주려고 기도한 바 없기 때문에 한독 관계는 언제나 좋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가원수로서는 사상 처음으로 구라파를 방문하게 되는 이번 박 대통령의 방독은 국토 양단의 공동운명에 놓인 한독 두 나라의 유대를 보다 굳게 할 것이며 우리나라 외교의 서구 진출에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날 공항에서는 21발의 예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성대한 환송식이 베풀어졌는데 출발에 앞서 박 대통령은 한국민의 뜨거운 우정과 절실한 민족통일의 결의를 독일 국민에게 전달하겠다고 말하면서
나는 종전 후에 그 잿더미 속에서도 오늘날 위대한 경제 건설과 번영을 이룩한 독일 연방공화국의 부흥상을 두루 살펴보고 아울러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 분발하는 패기에 찬 우리 한국 국민들의 결의도 또한 그들에게 소개하는 동시에 양국 공통의 관심사에 관해서 서로 이해를 증진시키고 양국의 우호 증진과 경제협력, 문화 교류의 터전을 보다 더욱 굳건히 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동포 여러분, 국토가 양단된 슬픔 속에서나마 국권을 회복한 지 언 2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자립해야 할 성년기에 접어든 우리 자신을 재인식할 때가 정녕 온 것입니다.
보다 넓은 세계로 진출해서 성공을 위한 실력을 배양하면서 민족의 숙원인 국토통일을 기어이 실현해야 하겠습니다.
로마와 프랑크푸르트 공항을 거쳐 7일 아침 9시 40분 박정희 대통령은 9,000마일의 긴 여행을 마치고 독일 연방공화국의 수도 본시에 무사히 도착, 독일 방문의 역사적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처음 맞는 모국의 대통령을 열광적으로 환영, 가슴 깊이 조국을 되새기며 저마다 감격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환영식이 끝나자 박 대통령은 400명의 경찰과 15대의 모터사이클의 경호를 받으며 뢰브케 대통령과 동승 숙소인 쾨니스호프 호텔로 향했습니다. 8일 아침 10시 40분 세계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박 대통령 내외부는 함머슈미트 관저로 뢰브케 대통령을 예방했는데, 이 자리에서 뢰브케 대통령은 외국의 국가원수에게는 처음인 독일의 최고 훈장 특등 십자 대공 훈장을 박 대통령 내외분에게 수여했으며, 박 대통령은 뢰브케 대통령 부처에게 무궁화 대훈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어 박정희 대통령은 뢰브케 대통령과 회담했는데, 약 1시간에 걸친 이 역사적인 한독 정상회담에서는 한독 두 나라의 유대 강화와 양국에 관련된 여러가지 국제정세에 관해서 기탄 없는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어서 공식 수행원을 대동 무명용사 묘지에 헌화하고 자유수호를 위해 숨져간 이름 모를 용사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어 박 대통령은 본 시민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시청에 도착, 골든북에 서명했는데, 본 시민들을 맞은 박 대통령은 이 골든북에 여러분에게 드리는 한국 국민의 영원한 우의를 담아둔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본 시장으로부터 레코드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태극기를 든 수많은 군중들의 열광적인 환영을 받은 박 대통령은 바쁜 일정에 따라 다시 쾰른시를 방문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골든북에 서명한 다음 한국의 고도 경주시와 쾰른시가 자매관계를 맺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선물 전달에 이어서 박 대통령은 유서 깊은 쾰른의 사원을 두루 시찰했습니다. 이날 저녁 7시에는 박 대통령 내외분을 위해서 뢰브케 대통령이 마련한 만찬회가 베풀어졌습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아직도 숙제로 남은 국토 통일 문제가 거래상의 제물이 될 수 없음이 우리의 굳은 결의라고 말하면서 우리 국민의 꾸준한 노력과 굳은 결의는 머지않아 독일이 구라파에서 이룩했듯이 아시아의 동쪽에 자유 성공을 다짐하는 국가 건설을 이룩할 수 있을 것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밤 9시에는 뢰브케 대통령 부처와 함께 베토벤 홀에서 열린 음악회에 참석, 잠시 바쁜 일정에 피로를 풀었습니다. 이어 뢰브케 대통령 내외분은 박 대통령 내외분을 위한 리셉션을 베풀고 라인강 찾은 동방의 귀빈을 크게 환영했습니다. 다음 날인 9일 아침 9시 30분 박정희 대통령은 라인강변에서 독일에 있는 우리 유학생과 교포 약 130명을 초대해 아침을 같이 했습니다. 이날 12시 20분 박정희 대통령은 에르하르트 독일 수상과 만나 약 1시간 동안 회담했습니다. 이번 방독 중 가장 중요한 이 한독 경제회담에서 박 대통령은 한국의 경제적 번영은 공산 진영에 대한 평화적인 위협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한국은 무력 통일을 지향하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을 다짐했고, 에르하르트 수상은 한국의 경제 자립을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날 육 여사는 본시에 있는 한 고아원을 방문, 고아들을 안아주며 그들을 위로했습니다. 또한 이곳 기자들과 만난 육 여사는 말로만 들어오던 독일 민족의 내핍 근면을 똑똑히 보았으며 가정적인 독일 부인들의 참모습을 마음속에 새겨넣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밤 8시 박정희 대통령은 쾨니스호프 호텔에서 만찬회의를 베풀고 뢰브케 대통령 부처를 비롯한 여러 인사들을 영접, 활기가 감도는 가운데 두터운 우의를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한독 두 나라는 국토의 분단과 동족의 이산이라는 비운을 같이 받아왔다고 말하면서 두 나라의 국토 통일을 기약하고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서로가 손을 마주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방독 5일째인 10일 박정희 대통령은 장엄한 호위를 받으며 자동차편으로 라인강변을 달려 아침 10시 55분
봄보른 광산을 방문했습니다. 태극기의 물결 속에 600명의 우리 광부들과 간호원의 눈물겨운 환영을 받은 박 대통령 내외부는 깊은 감회에 눈시울을 적셨고 수령만리 2역에서 모국의 대통령을 맞은 우리 광부들은 말없이 조국을 외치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광산 밴드가 연주하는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베풀어진 환영식에서 박 대통령은 독일 사람들의 근면에 깊은 감명을 표하면서 후손을 위해 남들과 같은 번영의 터전만이라도 닦아놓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 대통령 내외부는 파고다 담배 등 선물을 나누어주면서 이들의 향수를 달랬으며 광산회사에서는 3,000피트 땅속에서 파낸 탄으로 만든 접시를 선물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은 우리 광부들의 숙소를 두루 시찰하며 이들의 생활을 일일이 살폈고 광부들은 친부모를 만난 것처럼 기쁘다고 말하면서 귀국 후에 직장 주선과 외환 특별조처 등을 간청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오후 이곳 공업지대를 찾은 박 대통령은 베마크 공장과 지멘스 공장 등을 두루 시찰했습니다. 이에 앞서 박 대통령은 이곳 공업계 인사들과 만나 한독 두 나라의 경제협조 가능성을 토의했는데 이 자리에서 독일 공업계 지도자들은 한국이 원하면은 독일 기술자들을 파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8일 동안의 독일 방문을 마친 박 대통령은 뮌헨 공항을 출발함에 앞서 의장대를 사열, 간소한 환송식을 가진 다음 군용기편으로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안착해서 루프트한사기에 탑승, 일로 귀국의 길에 올랐는데 이에 앞서 박 대통령은 이제 한독 두 나라가 공통적 문제 해결과 공동 목표의 달성을 위해, 그런데 이번 방독의 종합 성과를 보면은 한국 외교가 국제 무대로 진출하는 계기를 마련했으며 한독 경제 제휴는 단순한 상업차관뿐만 아니라 앞으로 독일 정부가 대외 원조 자금 배정에 있어 한국에 우선 배정할 것을 약속하는 한편 방독 중에 총액 1억 5천, 그 밖에 기술과 노동력의 교환 등의 합의를 봤으며 또한 박 대통령은 우리 문화를 널리 소개, 신라 천년에 이루어진 우리 문화가 서구 어느 나라에 못지않다는 것을 충분히 인식시켰습니다. 역사적인 독일 방문을 성공적으로 마친 박정희 대통령은 서울을 떠난 지 9일 만인 15일 저녁 7시 5분 김포공항에 도착 무사히 귀국했습니다. 이날 공항에 나온 이유상 국회의장과 정일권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내외 여러 인사들과 수많은 시민들은 이번 방독으로 크게 성과를 거두고 돌아온 박 대통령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환영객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눈 다음 밖에서 보내온 꽃다발을 받은 박 대통령 내외부는 긴 여정의 피로도 잊은 채 만면의 기색을 띄우며 온 국민에게 답례를 했습니다.
기적이 아니라 이러한 독일 국민의 노력으로서 이루어진 필연적인 결과요 업적이라는 것을 나는 의한 경제 건설을 더욱 서둘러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나는 국회의 협조를 얻어 국제협력에 치중한 행정계획을 당하기 개선을 특별히 강조하는 바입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박정희 대통령이 5월 18일 미국 국무성에서 한미 고위회담을 갖는 동안 육영수 여사는 미국 적십자사를 시찰했습니다. 육 여사는 적십자사 자진봉사대원들로부터 우리나라 적십자사에 관한 질문을 받고 한국 적십자사에 관한 역사적 발자취와 적십자 정신에 관해서 소상하고 재치있게 설명해 듣는 이로 하여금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미국 적십자병원을 찾아 불구아동을 위문했으며 혈액은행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날 11시 50분에는 미국 재무장관 부인과 함께 포토막강에서 관광유람선을 타고 미국의 정취를 즐기면서 바쁜 여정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전 미국 기자협회에서 베푸는 오찬회에 참석한 박 대통령은 한미 양국은 이제 아시아에 있어서 새로운 역사적 사명 앞에 서게 됐음을 강조했는데 한일 국교 반대 데모를 공산주의 소동으로 보느냐는 기자 질문에
국내 반대 데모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이것이 공산주의자들의 조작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러한 데모라고는 아직까지 볼 수 없고 그러한 증거도 아직까지 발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한국 국민들이 과거 반세기 동안 일본 사람들에게 통치하에 있었던 그러한 그 민족적 감정의 발로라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방문 이틀째를 맞은 박정희 대통령 일행은 18일 오후 3시 아링톤 국립묘지를 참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무명용사비에 화환을 바치고 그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 내외부는 묘지 뜰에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간 잣나무를 정성 들여 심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 내외분과 일행은 고 케네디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5.16 혁명 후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의 심정을 이해해준 고 케네디 대통령의 묘 앞에 화환을 바친 박 대통령은 감회 깊은 표정으로 잠시 묵념을 올렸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오는 길에 박 대통령 일행은 링컨 대통령의 기념관도 돌아왔습니다. 한편 육영수 여사는 워싱턴 지역 여성단체 지도자들이 베푸는 리셉션에 참석, $1,500의 수표를 받았는데 이 돈은 한국 전쟁 미망인을 위한 주택 건설비로 기증받은 것입니다. 박 대통령 내외부는 이날 오후 6시 30분부터 메이플라워 호텔에서 존슨 대통령 내외분을 위한 리셉션을 베풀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미국의 조야 인사와 외교 사절 등 약 1000여 명이 참석해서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존슨 대통령과의 첫 회담에서 가까운 시일 안에 한국을 방문하도록 초청했으며 존슨 대통령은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그의 뜻을 밝혔습니다. 만찬회가 끝난 다음 양국 대통령 내외부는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한편 이날 저녁 9시 우리나라 대사관에서는 워싱턴에 있는 우리 교포를 위한 만찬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이역만리 타국에서 수고하는 동포들을 위로 격려하면서 즐거운 저녁 한때를 보냈습니다. 2박 3일의 워싱턴 방문을 마친 박 대통령 일행은 5월 19일 아침 뉴욕에 도착, 브로드웨이가를 거쳐 뉴욕 시청으로 서서히 행진했는데 박 대통령은 손을 흔들어 군중들의 열띤 환영에 답례했습니다. 고층 건물에서 흩날리는 오색 찬란한 테이프와 색종이, 그리고 태극기의 물결과 뉴욕 시민들의 환성은 브로드웨이가를 환영일색으로 뒤덮었습니다. 그런데 브로드웨이가에서 벌어진 이날의 퍼레이드는 미국 우주 비행사들이 받은 환영 이래 가장 성대한 환영이었다고 합니다. 시청 앞 광장에 도착한 박 대통령 일행은 와그너 뉴욕 시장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와그너 시장은 환영사에서 한국 국민이 자유를 위해서 끊임없는 헌신을 하고 있는 데 대해 뉴욕 시민들은 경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뉴욕시청의 방명록에 서명했으며 와그너 시장은 박 대통령에게 뉴욕시의 최고 명예 금메달과 족자를 증정했습니다. 이날 오후 5시 박 대통령 내외부는 아스토리아 호텔에서 와그너 시장이 베푸는 환영회에 참석했는데 이날 육 여사의 우아한 한복 차림은 보는 이로 하여금 황홀케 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한 미국 가정에 입양된 한국 고아를 얼싸안고 어버이의 정을 담뿍 쏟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와그너 시장은 박 대통령에게 명예 금기장을 증정했으며 육 여사에게는 알뜰하게 포장한 여행용 시계를 선사했습니다. 뉴욕에서 하룻밤을 지낸 박 대통령 일행은 20일 아침 세계 박람회장을 관람했습니다. 특별히 마련한 트로리차로 박람회장을 두루 관람한 박 대통령 일행은 수많은 뉴욕 시민들과 교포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미국관 앞에 이르러서 박 대통령은 로버트 모시스 회장으로부터 금메달을 받았으며 육 여사는 박람회 상징인 지구위를 그린 금호부를 받았습니다. 한국관에 도착한 박 대통령 내외부는 한국 아가씨들로부터 큰 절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은 환영 나온 교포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눈 다음 한국 전시장을 골고루 관람하고 이곳에서 일하는 한국인 종업원들을 위로 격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4시 30분에는 유엔 본부를 방문하고 우탄트 사무총장과 요담 한국 통일 문제에 관해서 격의 없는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홍종철 공보부 장관을 통해서 한국 정부는 유엔 결의에 의해서 탄생된 유일한 합법 정부라는 사실과 한국 국민은 유엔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다짐했. 한편 박 대통령 일행은 21일 특별 비행기 편으로 뉴벅에 있는 스튜어드 공군기지에 도착, 자동차 편으로 웨스트포인트 미 육군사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교장 제임스 램포드 소장과 함께 사관생도 의장대 사열을 받았습니다. 이어 사관학교 교장 제임스 램포드 소장의 안내를 받은 박 대통령 일행은 박물관을 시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고 맥아더 장군이 쓰던 방에 들려 고인의 명복을 빌었으며 램퍼드 교장으로부터 군용 지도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 일행은 실험실을 비롯한 교실 등 사관생도들의 공부하는 모습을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시찰을 마친 박 대통령은 사관학교 학생들에게 기쁨에 넘치는 선물을 주었는데 그것은 이 사관학교의 학칙 위반자 250명에게 특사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특사령을 내리는 권리는 웨스트포인트를 방문하는 국가 원수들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인데 1963년 화란 왕자가 내린 후에 약 2년 만에 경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때마침 식사 중이던 사관 생도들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한반도 위에 자리 잡아 수천 년 이어온 우리 민족, 피와 땀으로 태극기 휘날리는 우리나라. 가난과 무지를 이겨내고 번영을 이뤄낸 우리 민족, 자유와 평화를 지키고 건설한 우리나라. 나의 대한민국 모두 일어나라. 함께 외치라 자유민주주의. 우리 모두 이제 일어나 외치라 자유 대한민국. 후대에게 물려줄 자유와 정의의 대한민국, 그대들이여 내일을 위해 오늘 싸우자. 대한의 용사여. 한반도 위에 자리 잡아 수천 년 이어온 우리 민족, 피와 땀으로 태극기 휘날리는 우리나라. 나의 대한민국 모두 일어나라. 함께 외치라 자유민주주의 우리 모두 이제 일어나 외치라. 자유 대한민국 우리 이제 일어나 자유민주주의 외쳐라. 대한국민 일어나 지키자 자유 대한민국.
조국을 지키려는 큰 한정성이 넘쳐서 혁명의 깃발이 됐다.
이제는 재건이다 모두 나서라. 알뜰한 세상이래 뜻도 새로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세월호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오늘로 34일째가 되었습니다. 온 국민이 소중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아픔과 비통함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서 겪으신 고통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을 봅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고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4월 16일을 국가 안전의 날로 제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사고로 희생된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